비껴줘? 아유, 참.
응, 이거 뭐 하는 거야? 세수했으니까 이제.
머리 비껴주는 거지.
응, 이것도 뭐야 이거? 화장품.
화장 발라주고. <laughs> 에이, 참나.
응, 응.
아유, 세상에.
예쁘게.
예쁘게 세수한 할아버지 얼굴에 냄새 좋은 화장품을 발라드려요.
어, 냄새가 좋은 화장품을 발라드려요.
음. 할아버지, 가만히 좀 있어 보세요.
음,
할아, 안, 안 하긴 필, 하,
음. 아니, 여기지. 띄워 먹었어. 난 아무것도 안 했다.
난 아무것도 안 했다.
응. 할아버지 가만히 있으라 했잖아.
음.
나 아무것도 안 했다. <laughs> 그러는 거야.
<laughs>
안 하긴 뭘.
안, 안 하긴 뭘.
어,
할아버지 자꾸만 움직이니까 가르마가
어, 어. 삐뚤, 빼뚤.
삐뚤빼뚤 해지잖아요.
어, 해지잖아. 어, 가만히 좀 있으세요, 할아버지. 그런 거야.
가르마 타니라고.
어, 가르마탄이라고.
<laughs>
알았다.
알았다. 가만히 있을게.
응, 가늘고
가늘고 촘촘한
빗을 세워.
빗을 세워 할아버지 머리에 가르마를 타요.
어, 음, 음, 가르마를 타요.
할아버지는 가르마가 고속도로처럼 똑 말라야 좋, 좋대요.
음, 가르마가 이렇게 고속도로처럼 쭉 발라야지 좋대.
아, 그렇지 뭘.
음,
할아버지는 가르마가 고속도로처럼
쭉 발라야.
똑 발라야 좋대요.